미리 제공되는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모르시면 물어봐 주세요. 제공된 계정은 로그인하신 후 회원 정보 수정 메뉴에서 꼭 수정해주세요. 안 그러면 보안이 취약해집니다. 회사 정보를 수정하시려면 관리자 메뉴에서 설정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사업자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온라인 광고 등을 진행하시려면 부동산 등록번호를 꼭 등록해주셔야 합니다. 플랫폼으로 운영하실 경우에는 부동산 등록번호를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플랫폼 버전은 따로 문의주세요. 회사 소개는 회사 소개 탭에서 추가하거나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명을 클릭하시면 해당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 신뢰가 갈 만한 설명을 작성해주세요. 직원을 등록하는 방법은 내 이름을 클릭 후 관리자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관리자 관리 메뉴를 클릭합니다. 우측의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추가할 직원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이메일, 암호, 이름, 휴대폰 번호는 필수입니다. 입력하신 후에 해당 직원에게 알려주세요. 그럼 로그인이 됩니다. 권한 그룹은 직원을 선택해주세요. 직원은 일반적으로 관리자 시스템까지 오지 않아도 홈페이지에서 매물 관리가 가능합니다. 직원 이름을 클릭하시면 수정 화면이 표시됩니다. 추가된 직원의 이메일과 암호로 로그인을 합니다. 그럼 관리자 메뉴에 매물 관리가 나타나며 클릭해서 매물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